스캔 몇
이쪽으로 타라가 올 거야. 안 오면 말고. 내가 타라면 난 일로 가지고. 뭐야? <laughs> 저 카인 뭐야?
어. 한 발을 못 맞춰.
셔츠! 여기! 저는 잘 버텨지는데요.
그래.
무한 다르게 저는 인싸라서요. <laughs>
이야.
야.
지금 몇 명을 죽이신 거지? 시청자 거의 전부 다 죽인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이야.
역시 광역 딜러.
왜 아무도 안 오는 거죠?
거기 누구 때리고 있나요?
왔다.
죽었잖아.
어?
이 정도쯤이야.
그 정도쯤이야 해줘야지. <laughs>
아, 쉣.
아이, 재미없어, 씨.
비겁하게 둘이서 때리냐?
안돼, 보지마! 보지마! 너에게 시야권은 없다.
<laughs> 아니, 지금 그런 사이에 우리 팀 다 죽었다고요.
<laughs> 오겠지?
도망, 도망.
아니야, 싸워!
채방이야, 채방.
싸워, 싸워! 체방이야? 미리 말을 했어야지, 멍청아!
<laughs>
<laughs> 더럽다, 진짜.
채팅창 안 보냐고, 이 멍청아. 타워를 지켰어.
오.
간다, 저격총 간다, 저격총. 카인 어딨어?
한 와이존. 햄버거!
아, 애매하네.
쏴! 쏴! 저거 빨리 쏴! 쏴!
죄송,
쏴! 죽여!
어?
그렇다.
<laughs> <laughs>
사이좋게 갔다. <laughs>
현재 처음입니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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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고인. 일로 떨고! 일로 떨고!
뭐야?
살았어? <laughs>
아, 진짜, 나 진짜.
가자!
어, 죽은 줄 알았는데? 내 맥시모.
서로 순삭 될 것 같은데. 안 올지?
아, 립이 있어야 되는데. 그냥 오네? 왜 이렇게 잘 쏘지? 뿌듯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!
나감. 무엇이든 뚫을 수 있어.
아, 우리 클랜원으로서의 자질이 충분하다. 심지어 포탄 맞으면서 1등 하시는데. 이거 죽으시겠네.
안 돼!
보호자.
<laughs> 도망, 도망. 더 켰어. 응? 생각해보니.
뭐가?
넌 토마스야?
난 토마스였어. <laughs>
어!
안 돼! 아, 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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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. 도움, 도움, 도움. 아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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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오, 살았어, 살았어.
이쪽이다!
아, 제발. <laughs>
빗나갔어! 촉! 아!
덤벼보시지.
와!
도움, 도움.
도움, 도움! 오, 그 앞에 밥이 없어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<laughs>
야, 잠깐만, 내 목걸이. 기상창! 까판창! 심판창! 악기창!
오야, 오야, 오야.
홍성창!
응, 죽어. 응, 침묵 못해.
어.
<laughs>
루이스 상대로 원슈 켰어.
영원히 침묵해라, 예손.
아, 구독 취소 안 돼.
<laughs>
구독 취소해.
아, 왜 구독을
아와이.
<laughs> 구독 취소 안 돼. 아, 개졸려래.
야, 잡아가지고 잘해드려라. 이왕 취소하는 거 홍콩까지 보내드려라.
바이퍼야. 아이고, 아프다.
심한도!
아이고, 아프다.
어.
빠진. 어. 거들하면 안 된다.
아.
앞에 잡았다.
한조 대기 중.
한조, 대기조.
한조 대기 중.
대기조.
한다 공격. 한조 대기 중.
아, 여기 해놨구나.
잼프핑통!
잠깐만, 뒤집 뻔했네.
한조 대기 중.
야, 뒤에 레베카, 뒤에 레베카.
아, 저렇게 들어간다고? 저렇게 들어가서 죽인다고?
다음으로 넘어가겠다.
좋아, 1분을 벌었군. 축하하네.
M. 한조 대기 중.
오케이, thank you.
한조 킬 땄음.
참으렴, 금방 이거 말고.
잠깐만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제주 딸핀데, 오케이. 이씨, 마틴. 안 나가.
오, 잘했어! 야, 이씨!
아! <laughs> 저리 가! 뺨!
책책책책책책책책책책책
햄버거 햄버거. 어. <laughs>
책책책책. 자! 따따따. 그렇게 아프지도 않지.
왜? 킬? 어.
도움! 도움!
너무 아픈데? 오! 멀어버려, 안 돼! 안 돼! 어?
우!
<laughs> 어시가 없어. <laughs>